자, 우리는 어떻게 하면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을까요? 세상에는 이 주식으로 큰 부를 이루는 사람들이 있어요. 각종 영상 매체인 TV나 유튜브 채널 등을 통해서 우리 주위에서도 가끔 작은 돈으로 큰 수익을 거두는 이런 주식 투자자를 만나기도 합니다. 그럼 이분들은 어떻게 하여 이렇게 큰 부를 이룰 수 있었을까요? 혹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자기만의 특별한 비법이라든가 이런 어떤 좋은 아이디어가 있던 건 아닐까요? 아니면 백발백중의 종목 선택하는 탁월한 기법이나 기술이 있는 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. 안녕하세요. 속리산개미TV입니다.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이 채널에 가입하시면 다양한 혜택이 있어요. 또한 궁금하신 종목 있으시면 아무 곳에나 남겨주시면 시간이 되는 한 정성껏 영상 제작해서 올려드릴게요. 정말 궁금해지죠? 도대체 시장에서 살아남는 주식 투자자가 10% 내외라는데 이런 분들은 살아남는 정도가 아니라 큰 부를 이루었기 때문이죠. 그러나 주식시장에는 정답이 있습니다. 그것도 가장 확실한 정답이에요. 지금도 주식시장에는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기 위해 투자 활동을 하고 있고 또 이는 현대 자본시장이 없어지지 않는 한 계속될 거죠. 또한 투자를 하는 어떤 분들은 주식이 상승하는 것만을 보고 많은 돈을 투자하기도 합니다. 하지만 주식은 오르기만 하지 않죠. 가끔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갑자기 급락하며 또 떨어지기도 하고 크게 하락하기도 합니다. 그때 우리는 크게 좌절하게 되고 또 상심하게 되죠. 가끔은 또 인생의 허무함이 느껴지기도 합니다. 저도 그랬습니다. 또한 스트레스로 인해 주위 사람들과 사소한 일로 다투는 일도 생기게 되죠. 많이 싸우기도 해요. 하지만 우리는 성공할 수 있고 주식 투자로 큰 돈을 벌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제 그 방법에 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그래요. 주식 투자를 처음 시작할 때 제일 주의해야 될 첫 번째는 절대 큰 금액으로 시작하지 않아야 돼요. 아주 작은 돈으로 시작해야 되는데 이는 충분한 경험을 쌓을 때까지 계속 작은 돈으로 투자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. 이 주식시장은 흡사 전쟁터와 같아요. 시장 참여들이 전부 내 피 같은 돈을 가져가기 위해서 항상 노려보고 있죠. 한마디로 누군가 지켜보고 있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. 그래서 피 같은 내 돈, 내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데 그 첫 번째가 바로 작은 돈으로 충분히 연습해서 실력을 쌓는 거예요.
그렇게 되면 손실이 났을 때 비교적 작은 것으로 많은 경험을 얻게 됩니다. 꼭 왜 어디 그 복권 당첨된 것 같은 일종의 시장에서 득탐하게 된 거죠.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제일 좋아요. 그것도 아주 작은 돈으로 얻게 된 소중한 경험이 됩니다. 우리가 시장에 처음 들어선 초보 시절에도 얼마든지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는데 이를 시장에서는 초심자의 행운이라고 그래요. 자, 그렇게 행운으로 큰 수익을 얻게 되면 바로 아, 주식은 이렇게 하는 거야. 역시 주식으로 돈 버는 게 최고야. 라는 이런 엉뚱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. 하지만 자꾸 시간이 흐를수록 계좌의 잔고가 줄어들게 되는 신기한 현상을 겪게 되죠. 이렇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충분한 공부와 경험이 없이 얻은 결과물이기 때문에 그래요. 시간을 오래 두고 작은 돈으로 투자해서 시장에서 실전 경험을 많이 쌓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고요. 이는 나중에 똑같이 큰 돈을 투자했을 때도 아주 튼튼한 밑바탕이 되기도 합니다. 또한 작은 돈으로 공부를 오래 한 만큼 자신감과 실력도 쌓게 돼요. 저는 지금도 시장이 무섭고 겸손해지려고 노력하는데 저의 10년 전은 어땠을까요? 물론 지금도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고 또한 최대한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전 처음에 무모하게 큰 돈을 투자했어요. 큰 돈을 투자해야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이런 생각이 있었기 때문이죠. 저의 생애 첫 번째 매수 종목이 바로 모나리자였습니다. 제가 처음에 투자한 종목은 바로 모나리자였어요. 그 당시만 해도 좀 단순한 생각이었죠. 이 당시가 이게 이제 주식의 차트에서 월봉 차트죠. 주식 차트는 하루하루를 보여주는 일봉이란 차트가 있고 매주 주 단위로 보여주는 주봉이란 차트가 있고 또 월 단위로 보여주는 월봉이란 차트가 있어요. 이 봉 하나가 바로 1월 달이라고 치면 1월 1일부터 1월 31일까지의 차트를 이 한 봉으로 그려놓은 게 월봉이고 오늘 아침부터 9시 장 시작 때부터 3시 반까지 마감했을 때 한 봉으로 보여주는 게 이제 일봉이 돼요. 자, 이제 간단하게 월봉을 보고 제가 설명을 드리면 지금부터 딱 10년 전이었어요. 자, 2011년도입니다. 이렇게 보게 되면 이게 밑에 있는 게 이제 연도죠. 10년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제 월봉인데 월봉에서 보면 이렇게 21년도, 20년도 이렇게 이제 10년도 이렇게 10년도 10월달 이렇게 되고요. 여기 이제 11월 그러고 쭉 와서 20년도, 19년도 이렇게 되는데 이게 연봉은 또 이렇게 그 1년, 그러니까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가 이렇게 한 봉으로 그려지게 돼요. 따라서 제가 이제 2010년도 이렇게 저점에 있을 때 이 주식을 시작하게 됐는데 정말 희한한 <laughs> 일이 일어났죠.
이 10년도 이때가 이제 9월달, 10월달 이렇게 되는데, 이 10월달에 제가 이 10월, 11월달에 무슨 그 10년도, 11년도에 무슨 행동을 했냐면, 이 모나리자가 화장지 만드는 회사죠. 그러니까 화장지를 만들다 보니까 당연히 굉장히 이제 회사가 안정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안정적이고 또 그 당시만 해도 초보자니까 회사 미래 가치나 이런 걸 모르고 그냥 상상만 했었죠. 절대 망하지 않을 회사다. 전 국민이 화장지는 다 쓰는 거고, 당연히 그때는 재무제표나 이런 것도 볼 줄 모르고 무조건 그냥 일단 샀습니다. 사고서 꽤 오랫동안 그 주식이 안 오르더라고요. 한 2010년도쯤에 산 것 같은데 꽤 오랫동안 한 7, 8개월을 옆으로 이렇게 갔는데, 지금 생각하면 참 박스권이라는 이런 개념이 있지만 참 오랫동안 옆으로 가게 돼요. 근데 순간 급등을 하게 되죠. 이렇게 이 11년도 8월 달에 이렇게 순간 급등을 하면서 제가 큰 돈을 넣었어요, 여기다. 그래서 큰 수익을 보게 됐죠. 자, 이렇게 되면서 이제, 아, 주식은 이렇게 하는 거야. 주식으로 돈 버는 게 제일 빠르겠구나라는 이런 엉뚱한 생각과 자만심에 빠지게 됩니다. 자, 그러면서 다른 여러 가지 종목들에 이제 도전하게 돼요. 물론 이 친구는 일하고도 많이 올라는 갔어요. 하지만 역시 초심자, 초보답게 바로 매도했죠. 한 큰 돈이지만 그래도 한 40, 50% 지금 생각하면 그 정도 수익률이 났기 때문에 제법 좀 쏠쏠하고 돈도 제법 큰 번 경험이 있었어요. 자, 근데 이때 이 번 돈을 가지고 다른 여러 가지 종목들에 이제 투자를 하게 돼요. 그 모나리자뿐만이 아니라 이제 그 당시만 해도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었겠죠. 자, 바로 그때부터 계좌가 이제 슬슬 박살나기 시작합니다. 저는 그때 이게 제 실력인 줄 알았어요. 주식은 이렇게 하는 거야. 즉, 모나리자 같이 이렇게 안정적이고 모든 국민이 쓰는 이런 주식을 사면 화장지니까 당연히 국민들이 쓰는 거 안정적이니까 사놓고 버티고 기다리면 언젠간 큰 상승이 이루어지고 난 돈을 벌 수 있겠지라고 그런 생각으로 또 이런 주식을 사서 이렇게 수익을 봤으니까 다른 주식도 이렇게 되겠지라는 이런 엉뚱한 생각을 하게 되고 더 큰 돈을 시장에 넣게 됩니다. 그러면서 그 당시에 시간이 지난 후에 삼성 SDI라든가 다 이런 여러 많은 주식들을 매수 매도를 진행했는데 결국 1년 뒤에는 엄청난 손실도 입었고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서 더 큰 무리한 투자, 즉 신용대출 이런 걸 쓰게 되면서 소위 깡통은 아니지만 엄청난 빚과 함께 시장에서 거의 퇴출될 뻔한 그런 위기까지 오게 되죠. 자, 이건 이제 저의 경험을 이제 짧게 이제 알려드렸는데, 이렇듯 시장에서는 처음에 초심자의 행운이라는 게 찾아오기도 해요. 바로 이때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. 그때 자만심이 생기면 안 되고, 정말로 주식한 지 2, 3년 안쪽에는 이 시장에 대한 정확한 걸 알 수가 없어요. 최하 4, 5년은 지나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때 한 7, 8개월 이 정도 가지고 내가 실력이 이렇게 됐다고 하는 엉뚱한 생각으로 큰 손실을 입게 됐습니다.
이번 첫 번째 영상에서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내용이 결국은 주식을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바로 작은 돈으로 투자해서 시장에서 나름 살아남는 연습을 하는 것, 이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자, 이 첫 번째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 두 번째부터는 이제 다음에 지켜야 될 원칙, 또 주식을 처음 하면서 조심해야 될 것들, 이런 것들에 관해서 다시 한번 영상 만들어 올릴 예정이고요. 영상 계속 시청해 주시면 아마 주식을 하는데 처음 입문자로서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